서은아, 우리 공주 잘 잤어요?
응.
언제 일어났어, 우리 공주?
응.
우와, 그. 오, 러비키스 분리해버렸어? 여기, 오구, 저, 뭐야?
아빠.
이거 귀염뜨기. 토닥토닥 했어요. 조심조심. 이. <laughs> 그거 하면서 또 이 하고 있었어? <laughs> 뭐가 이야, 서은아? 거기서 뭐가 이예요?
바바, 바바, 바바.
밥에 봤어?
서은이 앉아 있어야 되잖아.
엄마.
그러면 엄마 김희선 선생님, 황현미 선생님, 서은이가요. 서은이가 앉아 있어야 되는데 안 앉아 있어요. 엄마, 김희선 선생님. 뭐죠, 서은이? 비타민? 비타민 혼자 먹어보세요. 뒤로 적셔가지고 목 쪽. 아그 잘해. 쪽. 아구 잘해. 쪽. 냠냠냠냠. 냠냠냠.
꼭꼭 집어 먹어야 돼, 서은이.
엄마.
엄마 휴대폰이요. 엄마 휴대폰.
아빠가 했다고. 손어.
아빠가 엄마 휴대폰 만지니까 엄마 엄마 한 거야?
이거 뭐예요?
씨야.
이거 씨앗인가요, 아빠?
네, 씨앗.
선우, 이거 씨앗을 우리가 아빠랑 엄마랑 심으러 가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씨, 씨, 씨 뿌리고 서은이 했는데. 응. 촬영하면요, 서은이가 아니에요, 갑자기. 응.
응?
삐!
네.
어? 사과 떨어졌다. 안 먹을 거야?
갑자기 왜 안 먹어?
왜?
진짜?
아. 어?
왜 그럴까, 공주 또?
김선도 장난쳐요. 꾹.
아이고, 잘하네.
저런도. 입으로.
오, 오, 잘하네.
한 입 베어 먹기. 앙, 이렇게.
응? 짠. 먹을 거야, 엄마 거? 앙. 어구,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꼭꼭.
귀여워.
응. 또 먹을 거야? 응. 어, 씨앗 해야지. 씨를 뿌리고, 그 다음에 뭐 줘야 돼? 물물물을 주었죠. 응. 도양 이모가 줬지요. 서원이 쓰라고.
우리 서원이가 중이염이 <coughs> 자주 걸려서 연습을 하고. 응.
이거 할 거야? 먹을 거야, 서원이? 응.
아직 맛있을까 싫은 빈도를 줄여야 돼요.
서원 꼭꼭. 꼭꼭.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해줘? 그럼 서원이가 베어 먹어봐. 서원이가 앙.
아직 입안에 있는 거 다 먹고?
꼭꼭 먹고. 저러는 걸? 서원이 진짜 언니야 됐다.
잘하는 거야, 우리 공주.
서원이가요, 동생반 친구들이 있거든요.
오구 잘하네, 오구 잘하네. 오구 잘하는데, 우리 공주.
응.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서원이 동생 있지요. 어린이집 가면. 동생 코 골고 자고 있지요.
어, 어머. <laughs>
<laughs> 귀여워. 어린이집 차량 타면 동생이 착해서 코 골고 자고 있어요. 서원이도 차 탈 때 동생처럼 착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래요?
착하잖아.
네. 근데 서원이 잘 베어 먹어.
그러니까. 꼭꼭, 울고 꼭꼭 잘 씹어먹네.
너무 잘해.
손 진짜 잘한다. 손 최고.
오, 어른이야, 진짜.
손 최고.
<laughs> 서원이 진짜 어른이다. 앞으로 그렇게 해줄까?
이제 물만 서원아 이렇게 컵으로 잘 마시면 정말 최고겠는데, 우리 공주?
잘 먹으면 되겠다.
응?
너무 잘해.
오, 잘하는데?
한 입도, 한 입 베어 먹고. 응. 다 먹고.
아니, 먹고 있잖아.
응.
아, 이게 덜 씹고 넘기니까 선이 목이 아파.
아, 그게 좋아, 그게 좋아.
꼭꼭 씹어야 돼요.
이렇게 딱 씹어 먹었어, 반절로.
응.
아, 난 다 먹을까봐. 오, 잘해. 천천히.
아니야, 선아, 입안에 있는, 선아, 삐!
아니, 천천히 삐.
입안에 있는 거 다 먹고.
먹고. 응.
꼭꼭, 꼭꼭.
오고 잘 먹어.
<laughs> 물 안 먹고, 꼴깍꼴깍꼴깍 해야지. 씨씨.
서원아, 입안에 있는 거 다 먹고 물을 마셔야지.
응. 와우컵 좋은 것 같아. 응, 와우컵.
아빠 줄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꼭꼭.
서원아, 배는 먹을 거야?
배는 좀 밥 먹고 먹자.
그래.
밀 깎아놔도 되고, 저기다가.
어, 깎아. <laughs> 아니, 깎아서.
아니, 깎아 말고.
이렇게, 엄마가 지금 이렇게 사과 깎은 거야. 이거를 깎는다라고 하는 거야, 서원아. 어렵지?
와, 아빠 오늘 운동 제대로 했대. 팔 떨린다, 야.
오, 팔 떨린다, 여보. 우리 운동하니까 너무 좋다, 그치?
음.
요거 잘 먹어. 안?
우와.
수박 없어. <laughs>
수박 먹고 싶어, 진짜로?
수박을 어떻게 사지? 하나뿐인 딸이 지금 수박이 먹고 싶다는데 구해야지. 오, 잘 먹어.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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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coughs> 아빠가 수박 찾아볼게, 서원아. 찾아본다는 말을 여러 번 한 것 같은데. 진짜 지금 찾아볼게, 서원아.
몇 달 된 것 같아.
지금 찾아볼게요. 떨어뜨리면 안 돼요.
삐, 삐. 책상으로, 김민선 선생님, 황현미 선생님.
떨어뜨리면 안 돼요.
아. <laughs> 오구 잘 먹어요.
오구 잘했어, 오구 잘했어. 목 아래를 서원아, 왜 긁어.
<laughs> 이렇게 떨어져, 예.
이거 삐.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응.
응, 안 돼요, 안 돼.
아니, 뭐지? 우리가 흐르면 이렇게 해주잖아. 근데 이제 서원이는 안 흘러도 이제 계속 하는 거지. 오, 잘해. 아니, 그건 안 해도 돼. 삐, 그건 안 해도 돼. 어. 양손잡이에요? <laughs> 왜? 왜 이렇게 배고파해?
냠냠냠냠냠냠. 아빠 떠줄게.
응. 서원이 또 잘 뜨는데, 그쵸? 응, 아빠가 뜬 거 먹어봐. 왜 안 더러워? <laughs> 엄마가 해줘? 엄마가 해주래. 엄마 당첨이래요. 어디 보자. <gasps> 서원이 엄마랑 맘마를. 아이고, 뭐야. 서원아, 손이 걸렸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꼴깍꼴깍.
고기가 거기 들어갔어.
거기가 들어갔어. 오메, 고기도 잘 꺼내 먹은 거. 거기? 아, 당근이잖아. 그 다음에 고기. <laughs> 좋아. 아빠는 싫대. <laughs> 아,
아, 나 손으로 먹지 말고 수저로 먹어야지.
삐. 수저로 먹어야지. 오구 잘 먹어요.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아빠 잘 먹지요, 소은이 이제.
응, 응.
엄마 또 해줘? 엄마가 해줘, 아빠가 해줘?
아빠가?
어? 삐.
어, 안 돼, 손. 여기 놔둬.
응. 손이 쓱 해서 먹어야 되겠지요?
응, 쓱.
아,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선아, 여기저기 좀 털지 말아줘.
좀 웃어주세요. 어. 아, 왜 저렇게 터는 거야?
아우, 진짜.
김서은. 너 땅바닥 오메. 떨어뜨렸어요, 결국. 엄마, 엄마, 엄마. 엄마 혼자 책 다 봐? 소은이 안 보고? 그럼 뭐 엄마 하버트 배꼽 보다가 그냥 이거 요종으로 보는 거야? 네, 해야지. 아, 하버트 배꼽. 배꼽 어딨어, 하버트 배꼽? <laughs> 배꼽. 곰도 네 인형, 곰. 소은아, 소은아, 그건 또 특이한 거 발견했다? 소은아, 이거 봐봐. 이거 뭐야? 목이 긴 기린이에요. 기린. 이거는? 닭이. 그 잘해, 그 잘해. 그 더워, 더워, 더워. 그건 뭐야? 그건 뭐야? 아, 침 흘렸어? 아, 옷에 흘렀구나. 아빠.
도입 나왔다, 도입. 도입, 도입, 슈. 아.
바빠야, 바빠. 엄마 바빠. 또 저기 방에서 놀 건가 봐.
왜 밥 한 입 먹으면 거기 가는 거야, 서원아.
저기 지금 반했어. 재밌었어.
기름기 있는데?
그 의자에 앉은 거야? 의자야? 그 의자 아니잖아.
아니, 계단도 그렇고 요즘 앉을 수 있는 곳은 다 앉으려고 그래, 깜찍이.
계단에서도 앉아. 오, 조심. 오, 삐. 이리 와. 이리 와, 너. 위험해요. 엄마 앞에서.
앉아야지. 아니, 삐. 일어서는 거 아닌데. 일어서면 안 되는데요. 아이고, 우리 통통이를. 앉아서. 콧물까지. 조심. 균형 잡아. 콩콩콩콩. 선, 이 선을 따라가야 된대.
네.
이 선을 이렇게 따라가야 된대. 이 선을 이렇게. 우와, 꽃이다. 오, 끝났다, 끝났다. 다시 첫 장부터. 다시 앞으로, 앞으로 넘겨주세요. 응. 다시 이렇게. 앞으로, 맨 앞으로. 공 보이는 곳으로. 공을 뜯어가지고, 쪼르르르르르르 이렇게 따라가야지, 선아. 쪼르르르르르르. 응. 공도 통통. 오, 발레 하는 거지요, 발레. 오, 발레에 관심 있나 봐.
자꾸 발에 앞으로 닦아도 닦아도 붙어, 서원아.
<laughs> 오, 바바바바바. 오, 아가처럼. 아가처럼 해봐. 오, 잘한다, 서훈이. 발레. 응, 아가처럼.
어디까지 공주가 앞으로 다 그랬어? 깜짝이 공주.
깜찍이 공주 뒤로 넘어갈까봐 걱정해요.
이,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그 다음에 5야?
이, 이, 오,
5? 1, 2, 3, 4, 5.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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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이,
3, 그 다음 4,
이, 예,
그 다음 5 해야지. 오, 발레 진짜 잘한다.
이, 아, 아,
아가가 발레를 잘한다. 아가, 서원이도 발레 하고 싶어요? 뻔, 뽀뽀뽀뽀. 발레 한대요. 이 아가처럼. 서원이 똑같다. 오, 발레. 발레 해봐, 서원이. 오.
아니면,
서원이 발레 해봐.
엄마,
오, 이거 엄마야? 너무 이쁘다. 고마워.
아빠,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여기도 아가 있다. 아가가 이러고 있네. 아가 그거 이거 하는 거 있죠. 갑자기 생각이 났나 봐.
갑자기 생각.
아, 아,
아, 갑자기 생각이 났나 봐요.
이. 아이고.
<laughs> 서은아, 다시.
그래도 한 자리 오래 있네.
그러니까 엄마 더워. 엄마 다시 반팔 입을래.
여보는 꼭 더울 거 뻔한데, 서운이 오면.
<laughs> 꼭 두꺼운 옷 입어.
두꺼운 옷 입더라.
그리고 더워서 옷 갈아입고.
신기하네, 여보도. 신기해. 꼭 더울 거 오자마자 꼭 더울 거 입잖아.
서은아, 1, 그 다음 뭐야? 1 다음 뭐야? 아이고, 블럭놀이 시작.
슈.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표정 봐봐.
슈. 아, 이거 편하다, 편하다.
그래, 이게 편해.
슈. 근데 고장 날 것 같은데?
어. 너 2층 삼촌한테 세동하다 해야 돼, 안 돼?
슈.
웃었대요, 웃었대요.
빨라, 빨라.
어. 좋아서 웃었대요. 서희 다시 스마일.
하트 말고.
사과 어디 있어, 사과? 빨간 색깔 사과. 첫 번째에 있는데? 맨 첫 번째 사과 어딨지? 딸기 위에. 딸기 위에 사과.
가가, 가가.
엄마 다시 해줘? 여기에 사과잖아. 사과, 딸기, 체리, 자두, 귤, 감, 당근, 오렌지, 토마토, 파프리카, 메론, 애호박, 오이, 피망, 브로콜리, 참외, 레몬, 옥수수, 바나나, 고구마, 감자, 도토리, 호두. 응. 서희 바나나 먹고 싶어? 호두. 어이구, 잘했어. 이거는 파인애플, 포도, 가지, 복숭아, 배. 아닌가? 이거 뭐가? 여기 있다. 배, 바나나, 감, 레몬, 밤. 이게 매실. 앞으로. 앞장으로. 안 할 거야? 뭐 할 거야? 그건 공룡. 뭐 할 거야?
눈사람 뜯어줘? 눈사람.
아빠 뜯어줄게.
응.
손이 얼마 전에
눈 만졌지?
눈 만지고 그거 있지.
꽈당. 그너 케이크도 먹었지?
눈으로 만든 곰 봤지요? 눈으로 만든 곰. 이건 눈사람이야. 눈으로 만든 사람. 까당까당했어. 까당했어.
어, 꽈당했어.
서원이 까당했어.
<laughs> 서원이 꽈당했어.
까당했어. 공주 까당했어. 괜찮니 서원아?
괜찮니, 서은아?
서원아 괜찮아? 까당했지. 그래서 아빠가 이렇게 됐지 이렇게.
응.
그래서
어.
까당했어요.
까까.
까당.
고맙습니다. 안 했는데, 서은이. 고맙습니다. 서은아, 큰 아빠?
엄마.
서원이 그러면은 어린이집에서 까까 하나도 안 먹은 건가?
큰 엄마?
이 아빠.
어, 그 다음에.
이 엄마.
아이고, 잘하네. 근데 왜 안 해줬어? 큰엄마, 큰아빠한테? 몰라요.
이것도 먹을 거예요?
응.
먹을 거야?
와플?
와플 과자?
까가.
응, 과자.
와플 과자. 이건 감자 맛이야. 감자 맛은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은데?
서은이, 앙, 어.
냠냠냠냠.
음.
물을 더 갖다 줄게, 서원이. 물 더 갖다 줄까요?
응.
서은아, 큰 아빠?
미 엄마.
<laughs> 큰아빠, 큰엄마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아구, 잘해. 아유, 갸우뚱까지 했어. 윙크. 아구, 잘해. 뽀뽀까지. 큰엄마 사랑해요. 오, 아구, 잘해. <laughs> 큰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못 먹어, 서원아.
이렇게 해야 되잖아. 꼭꼭꼭.
놔두고, 과자 잠깐 놔두고.
이렇게 컵은 그렇게 먹는.
이거는 어디든 먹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꼴깍꼴깍.
물이 근데 많아야지. 어이구.
어머, 여보. <laughs>
<laughs> 얼굴이 다 튀었다. 물이 안 많으면 서원이 엄청 기울여야 되니까 조금 더 따라야 돼.
응. 서은아, 그러면 큰 아빠? 해봐. 서은아, 큰 아빠?
이 엄마.
<laughs> 큰 아빠?
엄마.
큰 엄마?
이 엄마.
큰 엄마에 빠졌어, 지금.
이 아빠.
아이고, 잘해. <laughs> 뽀뽀.
그치?
아, 그 잘해. 갸우뚱. 큰엄마 큰아빠 만나면 다음에는 말해줄 거예요?
응.
네, 해야지.
네.
그 잘해요. 오, 네. 큰아빠가 키링 선물해줬지요? 짱구 2개랑 키티 하나. 그리고 이제 거 찍찍이랑 토끼 가방이랑 흰둥이랑 희동이도 큰아빠가 선물해줬지요?
응, 응.
오, 저기 있지요? 네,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해야지. 선이 꾸벅 인사. 감사합니다.
응.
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laughs> 선아, 저거 뭐야?
아빠, 바지.
어, 아빠 바지.
아빠 바지. <laughs> 여보 살짝 보여줄 수 있나요? 아빠 바지.
아빠 바지지요.
<laughs>
아빠 빨래 널려고 서원아. 오, 도토니.
응. 아빠 빨래 넣는데요.
아빠 바지.
그자.
응, 어.
엄마. 엄마 거 저건 뭐야?
꼬.
엄마. 잠옷이에요. 잠옷은 또 처음 말해본다, 그치?
응.
오, 오, 엄마 팔에 입는 거래, 팔에.
음.
<laughs> 이렇게 됐다. 사랑해. 앙, 가자.
저걸로 한숨 다 채우네 오늘.
응. 아구, 웃어요, 웃어요.
응.
웃어보세요, 서은이.
응.
웃어. 어? 어? 선이 이 과자 이름 뭐였지?
엄마.
어머, 소 과자였지요. 저 소 그림이 있었지요? 어머, <laughs> 소 과자래.
네.
응애도 있었어? 아가가 먹는 과자지요?
아가.
어.
응, 엄마.
엄마는 안 먹을래요?
아빠.
아빠도 안 먹는데 서은이 먹어요?
서원이 먹어요. 서원이 꽉 서원이 먹어요. 엄마 아빠는 괜찮아.
아기, 아빠, 나디.
아빠 바지.
어, 아빠. 근데 아빠 바지 아니야 이거는.
<laughs>
엄마.
위에는 서원이가 말하는 걸 안 배워가지고.
맞다. 뭐라 하지? 윗도리? 상의?
상의인데 뭐 티셔츠라고도 하는.
티셔츠?
아.
티? 티?
저건 누구 거야?
아빠.
아, 아빠 거 맞아.
응, 아빠 거다.
<laughs> 천천히. 저거 아빠 거야. 어떻게 알았어?
응.
다 알지요. 내릴 거야?
선이 뭐예요? 웃어주세요.
엄마.
왜, 뭐 할 거야? 귀여워. 엄마 안아줘? 그럼 엄마 사랑해요.
이거 뭐야, 선아? 무슨 색이야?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차야?
응, 빵빵.
아, 빵빵.
뽀뽀뽀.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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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laughs> 멍멍멍.
<laughs> 아이고, 귀염둥이. 이게 머리핀 빼자.
멜랑멜랑 했대요.
아이고, 조심, 조심.
어, 꼬꾸리도 있지요?
아이고.
그럼 꽃기호는 어디 있어?
얼마나 열심히 얼마나 열심히 돌아다녔으면 땀이 이렇게 나요.
꽃기호? 꽃기호! 꼬꼬꼬꼬. 거기 있지요?
땀이.
거기는 그거 뭐야? 기린, 목이 긴 기린이에요.
뽀뽀.
와와우.
어머머.
응.
서훈아.
아빠.
어, 아빠.
아빠 차예요?
아니, 여기 아빠.
아, 아빠 있어요?
응.
엄마야, 엄마.
엄마도 있어.
엄마도 있어.
아니야.
서훈아, 이거 그 우리 색깔놀이 해볼까? 이거 무슨 색?
엄마.
보라, 오라.
오라. 로션 다시 발라야지.
어, 서훈아, 우리 색깔놀이 해야지. 어, 응. 색깔놀이 해야지. 우리 이거는 무슨 색이에요?
엄마.
주황. 그 다음에 이거는?
응.
노랑, 노랑, 노랑. 그 다음에 다시 이거는?
아니.
어, 빨강. 이거는 치마는?
엄마.
어, 치마. <laughs> 귀여워, 치마.
치마? 어, 로션, 로션.
도망가, 도망가.
로션, 로션, 로션.